Happy New Year. 광교안디옥교회 광도사의 광고를 맡은 박주광 전도사입니다. 2023년 1월 1일 광광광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 일정 안내입니다. 2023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예배 이후에는 신년맞이 기념으로 윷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를 따라서 이동하여 윷놀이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1, 2월 다양한 일정들이 있습니다. 돌아오는 주 금요일 1월 6일은 신년 기도특별집회로 금요예배가 드려집니다. 뜨거운 찬양과 기도로 한 해를 시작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금요예배 시간과 동일하게 저녁 8시에 본당에서 예배가 있으니 시간을 내주셔서 은혜의 자리에 많은 참석 바랍니다. 다음 날 1월 7일 토요일에는 신혼부부 공동체 첫 모임을 갖겠습니다. 1월 12일에서 14일 대학생 동반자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12일 목요일 오후에는 함께 롯데월드에 가는 일정이, 13일은 함께 드리는 금요예배, 14일 토요일에는 대학생 수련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조만간 신청 관련하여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8일 수요일에서 2월 11일 토요일까지 청년부 겨울 수련회 일정이 있습니다. 날짜 체크해 주셔서 참석에 어려움 없도록 미리 일정을 조율해 주세요. 일본 선교팀이 12월 27일에서 30일 단기 선교를 잘 다녀왔습니다. 만남의 축복과 교제의 기쁨이 있었고 선교사님과 교회, 일본 선교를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셔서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응원과 기도에 감사드리며 앞으로 있을 국내외 선교와 비전 트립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광고는 새가족 안내입니다. 새로 오신 청년이나 목장에 편성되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교역자 혹은 ID 카드를 차고 있는 임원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광고 마치겠습니다. 2023년 첫째 주 광광광이었습니다.